네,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이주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미네입니다.
오늘 베리썸의 그 립 틴트 팩. 아, 이건 너무 유명해서 저희가 굳이 설명을 안 해드려도 되는 팩인데요.
맞아요. 네.
이게 얼마나 좋은 팩이냐면 수분이 있으면서 보습력이 있죠. 게다가 한 번 하고서 떼어내면은 지속 시간이 굉장히 오래돼요.
그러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묻어나지 않는데 계속 그 입이 앵드입술처럼 유지되는 게 그게 좋더라고요.
맞아요. 아니, 우리 여자분들 얼마나 립을 자주 바르세요? 밥 먹고 일단 나갈 때 바르죠. 뭐 나가서 조금 이렇게 화장 수정한다고 또 바르죠.
맞아요.
밥 먹을 때 바르죠. 뭐 진짜 수시로 하루에도 12번은 더 바르는 게 립인데 이제는 안 바르셔도 돼요.
맞아요. 맞아요.
아침에 나갈 때 한 번만 딱 이거 팩 하시고 나가시면은 하루 종일 그 색이 유지되면서 촉촉함까지 같이 가져가는 베리썸의 립 틴트 팩입니다.
네. 립 틴트 팩이 고객님들께서 기존의 제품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, 타사. 근데 저희 베리썸은요, 많은 브랜드 중에 제일 최초로 나온 게 베리썸의 립 틴트 팩이고요.
네. 그쵸.
아무래도 최초고 우리 쿠션 있잖아요. 쿠션도 아이 거기가 스타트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원조잖아요.
원조. 네.
그러니까 립 틴트의 원조입니다. 네.
진짜 왜 괜히 원조 원조 하는지 맛집도 보면은 원조를 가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원조만큼 따라갈 수 없고 아무리 흉내 낸다고 해도 딱 그 느낌이 안 나요.
맞아요. 맞아요. 그 제품력을 따라오는 게 되게 힘든 것 같아요. 네.
맞아요. 그런 제품이 바로 베리썸입니다.
네. 오늘 일단 구성이 되게 좋은데요.
네, 저희가 또 그냥 드릴 수 없어서 구성이 한 팩에 지금 총 6가지 컬러가 들어가 있거든요.
네. 맞아요. 네. 네.
근데 1+1.
이게 너무 좋아. 나는 1+1이.
네, 두 팩 드리면서 게다가 이것만 드리면 조금 서운해하실까봐 저희가 혹시라도 선물 같은 기분으로 여기 가운데 보이시죠?
맞아요. 선물. <laughs> 네. 네.
가운데 이 립 리무버까지 같이 드리는데 가격이 49,900원.
리무버. 그러니까 타사보다 거의 70%, 80% 거의 74%까지 저렴한 가격이니까 저는 같이 이거 오늘 하나 사셔서 저는 친언니가 있거든요.
네. 네.
언니 하나 줘도 이게 그렇게 가격대가 이거 한 개는 줄 수 있어요.
아, 맞아요.
사실. 근데 이거 한 세트를 다 주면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
그쵸? 진짜 이렇게 두 개, 1 플러스 1이니까요. 진짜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지 않아요? 나 하나 갖고 친구 뭐 마침 생일이다 하면은 딱 선물로 줘도 그쵸?
맞아, 맞아. 너무 나도 좋고 친구도 더 좋고.
친구도 좋고. 아니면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. 뭐 친구랑 같이 아, 우리 돈 모아서 하나씩 살까?
맞아, 맞아.
그래도 정말 부담 없는 가격 49,900원에 드리면서 저희가 무료 배송으로 드립니다.
맞아요. 저는 무료 배송이 되게 좋은 게 저는 세상 제일 아까운 게 택배비랑 주차비랑 이거 수수료 있죠.
네. 그쵸.
타임 수수료 이런 거에 되게 목숨 걸잖아요.
네. 맞아요.
<laughs> 네.
진짜 이 한두 푼이 정말 적은 돈이지만 이게 쌓이면은 또 그게 무시 못 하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. 그래서 저는 가장 좋은 게 오늘 무료 배송에 74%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는데 색깔이요.
네.
저는 아까 우리 딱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색깔 보면서 좀 설렜던 게 다 바르고 싶은 거예요.
아, 진짜 봄이 왔네, 봄이 왔어. 딱 이 느낌이 드는데 지금 제 입술 보시면 되게 칙칙한, 얼굴 칙칙한 느낌 드시죠?
맞아요. 맞아요. <laughs>
이따가 시연을 할 건데 입술 하나로 얼마나 피부가 화사해지는지 보여드릴게요.
맞아요. 이게 저 입술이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. 아예 색소가 아예 없으신 분들도 있고요.
맞아요, 맞아.
우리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좀 살짝 뭐 바르셨나요?
아까 발랐다가 지금 다 지워진 상태예요.
평소에는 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원래 있어요. 색소가 원래 살짝 있는 편인데 제 친구는 그거 아세요?
네.
테두리만 좀 검은, 그거는 문신해도 안 돼요.
진짜 맞아. 있어요, 있어.
그건 문신을 해도 이게 입술 본인 그 살색이 여기가 끝부분이 검은 거기 때문에 이게 해도 지저분해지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립스틱을 발라도 되게 지저분하고요.
안 예쁘죠.
틴트를 발라도 떠요. 이게 여기만 되게 막, 예.
그 발색력이 너무 예쁘지가 않은데 이 틴트팩을 하시면은 여러분 그런 분들도 발색력이 하루 종일 예쁜 컬러로 유지가 되면서 게다가 촉촉함까지 같이 가져가시는 거니까요. 내 입술 때문에 고민이 많다 하시는 분들 딱 이 베리썸의 틴트팩 하나만 있으시면 걱정 싹 사라지실 거예요.
정말 걱정 끝.
네.
왜냐면 색깔도 딱 한 가지 색상이 아니라요. 내 피부에 뭐 웜 톤인지 쿨 톤인지에 따라서, 아니면 오늘은 내가 조금 다른 색상, 오늘 좀 레드 색깔 좀 발라보고 싶다면 선택할 수가 있는 게 좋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그 색깔이 다양하게 있는 게.
그쵸. 얼마나 좋아요. 컬러도 진짜 민혜 씨 말처럼 6가지 컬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 톤에 맞는 컬러 그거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.
맞아요.
아니면 내 톤에 안 맞는다 하면 우리 엄마 주고 언니 주고 동생 주고 그냥 인심 쓰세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 정도로 넉넉하게 들어간 가격이니까.
왜냐면 가격대가 1+1에 한 개에 6개, 12개를 드리는 거거든요.
네.